네, 이번에는 간단한 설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왜 처음부터 설정을 안 했냐면 처음부터 설정하고 들어가면 지루하기도 하고요. 이 노션에 대한 재미를 못 붙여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재밌게 아이콘도 바꿔보고 커버도 바꿔보면서 재미를 먼저 느끼시고, 아, 이거 재밌네, 제가 배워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설정부터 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설정의 기본적인 거는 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앱으로, 웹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설정 설명해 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는 노션 프로그램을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셨으면 그걸로 들어가셔도 똑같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앱에서 설명을, 웹사이트로, 웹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 이유는 이게 좀 작으니까 제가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웹사이트로 들어와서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설정 같은 거 잠깐 보려고 해요. 여기 뒤에 거는 밑에 거는 제가 쓰고 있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검색, 업데이트, 설정 한번 들어가 보셔서 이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본인의 아이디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 계정 들어가 보시면 저는 이제 ITC 밀라그로라는 걸 계속 썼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사진 추가 한번 해볼게요. 사진 추가를 해서 저는 제가 쓰는 사진이 있기 때문에 그 사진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짠 하면은 이렇게 사진이 추가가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이메일 변경하시려면 하면 되고, 비밀번호 하시면 되겠고, 2단계 인증 같은 경우 좀 해놓으시면 좀 안전하게 하실 수도 있어요. 다른 데서 이렇게 로그인할 때 이걸 먼저 거쳐야 되기 때문에 하실 수 있고요. 뭐 다른 거는 필요 없습니다. 뭐 삭제할 일 없고요. 네, 내 알림과 설정, 모바일 푸시 알람, 이게 여기 뭐가 바뀌거나 공지가 뜨면은 이제 모바일로 이렇게 연락이 오게끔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거 뭐 건드실 필요가 없으니까 뭐 필요가 없고, 이게 나중에 딱 시작할 때 맨 마지막에 썼던 그 페이지가 뜨게끔 해주신다는 거예요. 아니면 항상 어디가 뜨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사이드바 최상위 페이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됐고요. 또 다 필요 없습니다. 내 연결, 이것도 뭐 잘 알 필요는 없고요. 자, 이거 지금 나는 왜 한글이 아니고 왜 영어로 돼 있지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만약에 좀 보면 이게 language하고 리전으로 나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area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아, 언어가 영어로 돼 있으면 이걸 바꾸시면 돼요. 바꾸셔가지고 한국어로 하셔가지고 이제 업데이트를 하시면 돼요. 변경 하면은 변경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한 주일 시작을 월요일로 설정하기. 이게 뭐냐면 한 주일의 시작이 일요일로 시작될 수도 있어요. 캘린더 같은 경우가. 근데 이거를 월요일로 설정해 놓으면 한 주가 시작이 시간표라든지 그 캘린더가 시작할 때 월요일로 시작이 되게끔 설정하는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끄고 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workspace라고 하는데 이 workspace라는 것은 자, 한번 바꿔볼게요. 이 workspace, 이거 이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workspace인데 ITC 밀라그로의 업무 페이지, 업무 workspace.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할게요. 지사라고 할까요? 지사라고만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 뭐 아이콘 뭐 하시고 싶은 똑같아요. 아이콘은 아시는 거 아시죠? 아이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사니까 뭐 여기서 뭐 지구원이 없네. 지구로. 그래서 뭐 요거 표시한다든지 색깔도 정할 수 있죠. 초록색 저는 좋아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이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도메인이 뭔지는. 하고 쭉 뭐 했는데 삭제할 일은 없으니까 변경하면은 이제 여기 아까 이게 workspace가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제 본사에서 쓰고 있는 거 거기에서 저를 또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뭐랄까 제가 여기에 같이 뜨게끔 나온 것 뿐이에요. 이건 제가 제 아들 거 연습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고요. 어쨌든 요거 하나하나를 workspace라고 합니다. Workspace는 내 개인용, 뭐 지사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예를 들어서 지점과 할 때 나의 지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또 개인용으로만 또 쓰실 수도 있고 또 업무용으로 쓰실 수 있으니까 지점용, 개인용 이렇게 해서 두 개로 만들어 주셔서 한쪽에서는 계속 개인에 관한 거, 한쪽에서는 지점에 관한 거 그렇게 계속 만드셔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드는 게 workspace, 큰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저희 지사 내용 같은 거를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다른 쪽으로 들어간다. ITC 영어 본사 걸 들어간다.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쪽 ITC의 그 본사에서 쓰고 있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쭉 뜨게끔 바뀝니다. 이걸 workspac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설정 다시 들어가셔서, 자, 그 다음에 멤버는 이게 뭐냐면 같이 이거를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수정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멤버를 추가할 수도 있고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권한도 줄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초대 링크도 보내서 할 수 있고 뭐 이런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또 비용을 좀 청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볼게요. 무료 요금제. 무료 요금제는 개인이 쓸 때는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0명까지 게스트를 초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0명이 게스트로 와가지고 같이 협업을 하거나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이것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돈을 좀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금제가 나오죠. 요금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뭐 저희는 무료로 해도 충분히 페이지와 블록도 무료고, 페이지라는 건 그 페이지 요가 한 페이지 만드는 거고, 블록은 이 페이지 안에 들어가는 입력할 수 있는 거를 이제 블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레고처럼 이렇게 딱딱딱딱 블록을 맞춰서 한 페이지를 완성을 하거든요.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그게 무제한이라는 거예요. 무제한이기 때문에 개인 사용자는 무제한이죠. 근데 이제 2명 이상이 되면은 블록 개수가 제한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가지고 저희가 파일을 업로드 할 수 있는데 5메가밖에 못 올려요. 그 이상 된 건 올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게스트 공동작업자는 아까 말씀드렸죠. 게스트로 초대해가지고 공동작업할 수 있는 사람은 10명이다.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어요. 저기 있는데 보시면 한 달에 $8 정도를 내게 되면 업그레이드 되고 이것도 무제한이 되고 다 무제한이 30일 또 뭐 기본 뭐 이런 식으로 쭉 늘어납니다. 근데 이제 뭐 좀 비싸져요. 비즈니스 매달 멤버 한 명이 추가되면은 멤버 한 명당 $15씩 내야 돼요. 이제 이때부터 비싸지죠. 그래 큰 회사에서는 좀 쓸 수 있지. 저거는 저희는 그냥 무료로도 충분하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럼 결제를 뭘로 할 거냐? 그다음에 보안, 뭐 비즈니스 요금제를 업그레이드 보안을 해라 이런 거고, 그것도 뭐 알 필요 별로 없습니다. 연결도 그렇게 알 필요가 없고요. 자, 요래서 요 정도만 설정을 대충 아셔도 충분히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데는 뭐 무리가 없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설정에 관한 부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